비닐하우스 천장이 에어로겔 낙엽 보온 커튼으로 덮입니다. 바깥의 기온은 영하 사 도까지 떨어졌지만 커튼이 쳐진 하우스 안은 이십 도를 넘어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보온이 잘 된 하우스 안에서는 딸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단열성이 뛰어나고 습도 환경을 개선해 보온력이 개선되는 것으로 파악합니다.
농촌진흥청이 연구개발한 에어로겔 낙엽 보온 커튼, 군사용이나 항공우주 분야에서 쓰이던 에어로겔을 커튼 내부 부직포에 넣어 보온 성능을 높였습니다. 가볍고 공극이 많아서 단열성이 매우 뛰어난 에어로겔의 특성을 활용한 겁니다. 농가에 보급한 결과 익산의 딸기 농가는 천만 원의 난방비가 육백만 원으로 줄었고, 양평의 딸기 농가도 면적은 다르지만 천만 원이 육백만 원으로, 태안의 화훼 농가는 천이백만 원이 오백팔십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그런 기능들을 추가한 것들은 많이 비싸거든요. 그거에 비해서는 높은 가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에어로겔 커튼의 설치비는 제곱미터당 만 사천 원으로 기존 커튼 만 삼천 원보다 팔 퍼센트 비싸지만 절감된 난방비로 일, 이 년 정도면 추가 비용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열 전달이 되는 걸 최소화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틈새 환기. 보온력이 좋으면서도 가볍고 그다음에 가공성도 우수한 물질을 찾다 보니까 에어로겔을 판단하게 되었고, 그래서 에어로, 에어로겔 부직포를 만들고 이를 에어로겔 낙엽 보온 커튼으로 어, 발전하였습니다.
농진청은 농가들이 기존의 보온 커튼을 교체할 경우 농림부의 에너지 절감 시설 지원을 받아 에어로겔 커튼으로 교체하도록 권장할 방침입니다.
적당히 이제 보온을 유지하면서 수습이 됩니다.